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모든 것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비전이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장호성 장로께서 하나님을 향한 비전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오늘 4부 예배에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선교하는 교회, 우리 대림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선교에 참여하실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태국 단기 선교를 위한 후원 카페가 오늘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열립니다. 커피, 떡볶이, 부침개 등등 많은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사도 하시고 선교도 하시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사랑을 기다립니다.
맛있게 준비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의 단신입니다. 교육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3시 30분에 2층 유치부실에서 열립니다. 설 연휴 예배를 안내해드립니다. 24일 금요일에 금요 성령 기도회와 속회는 쉽니다. 26일 주일 예배는 변동 없이 드려지고 점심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설 명절 예배문을 사용하셔서 가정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2020년도 전반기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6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성도님은 1층 행정실 및 홈페이지에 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속회 선교회 조직표를 나눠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로비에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